비트코인 안 샀다고요? 뭐 하세요? 당신이 유튜브에서 보는 비트코인이 왜 가치가 있는가, 왜 오르는가, 그 내용 거의 다 맞다고 생각을 하는데 지하 경제를 지배하는 절대자가 될 잠재력이 상당히 크다고 비트코인의 적이 말하고 있습니다. 이유는 무엇이 되었든 내가 산 후에 오르면 되는 거잖아요. 그럼 내가 돈 버는 거니까 그게 제일 중요한 거잖아요. 결론적으로는 사는 게 좋은 것 같고요. 우리 grandmaster 로고프 선생 감사드립니다. 로고프 선생 짱! 평생 써먹을 수 있는 상당히 많은 노하우를 얻어가실 수 있을 거라고 제가 확신합니다. 무려 삼 주 동안 저랑 같이 무료로 공부하실 수 있는 선착순 챌린지를 만들었습니다. 참고로 이번 챌린지는 그냥 제가 강연하고 여러분들이 듣는 그런 포맷이 아닙니다. 안정적인 기본 자산 배분 전략, 초과 수익을 노리는 to the moon 전략까지 제가 여러분 숙제도 내드릴 거고 피드백도 해드릴 겁니다. 이번 유월에만 열리는 선착순 챌린지입니다. 딱 삼 주만 집중해서 저랑 같이 해보시죠. 예, yeah. 안녕하십니까 할러님들, 강원국입니다. 자, 이제 비트코인의 적들도 비트코인을 인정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네, 오를 수밖에 없는 운명인 것 같고요. 세상에서 가장 스마트한 경제학자도 무릎을 꿇었습니다. 오월 초에 켄 로고프가 신간을 냈죠. 이제 바로 이 책입니다. Our Dollar, Your Problem. 참고로 광고 아닙니다, 이거. 한마디로 달러는 우리 돈인데 니들의 문제이다 라는 책이거든요. 정말 아메리카 퍼스트 그 기조와 잘 맞습니다. 켄 로고프는 누구인가? 예일에서 학사 석사를 받으셨고요. 엠아이티에서 경제학 박사를 받으셨습니다. 현 하버드 교수시고요. 천구백구십일 년부터 삼십 년 넘게, 그리고 이천일 년부터 삼 년까지는 아이엠에프 수석 이코노미스트도 하셨습니다. 그래서 아이엠에프 연준 이십이 등에 직접 자문을 하시고 지피티알 실제로 경제 세계 정책에 영향력을 행사하는 권위자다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이거 자체도 물론 매우 인상적입니다. 참고로 신간은 아직은 번역본이 없는 것 같고, 요런 책, 요런 책은 어, 이미 번역이 되었고요. 이 책이 상당히 유명합니다. 이번엔 다르다. This Time is Different라는 책이죠. 네, 그리고 그는 체스 grandmaster입니다. 이게 저에게는 요거보다 훨씬 더 인상 깊죠. 천구백칠십팔 년에 이분이 grandmaster가 되셨는데 당시 백오십에서 이백 명 정도밖에 없었어요. 지금 한 천오백 명 정도 되고 바둑 프로도 한 천에서 천오백 명 정도 되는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아무튼 그는 천구백팔십 년에 세계 육십 위까지 올라갔고요. 미국 국가대표까지 되었고, 제가 보기에는 학업과 체스를 병행한 것 같은데 이제 졸업하고 나서 바쁘니까 이제 경제학자로 역할을 하고 체스는 좀 접었어요. 그래서 삼십 년 만에 다시 세계 일 위랑 한판 붙었거든요. 근데 이거를 비겼습니다. 그리고 이분은 GOAT 중에 한 명이죠. 그래서 저는 이 사람을 세계에서 가장 스마트한 경제학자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경제학자들은 경제만 알지 막 지능을 막 써가지고 체스도 두고 이런 거 잘 못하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지 이 책의 추천사를 보면은 추천사가 이제 뒤에 이렇게 이제 붙어 있잖아요. 여기 보면은 현존 GOAT 두 명이 책을 추천해 줬습니다. 이제 이 한 명은 그 마그누스 칼슨, 현재 세계 일 위이고요. 그리고 어, 또 한 명은 가리 카스파로프. 이런 게 이 사람은 이십 년 동안 세계 일 위였죠. 체스에서. 이 두 명이 추천사를 남겼고요. 이렇게 남겼고, 네, 그리고 이제 고트가 사실 세 명이 있어요. 그 세 명 중에서 누가 가장 위대한가 맨날 체스쟁이들이 싸우는데 그 한 명은 돌아가셨습니다. 네, 그래서 살아있는, 살아있는 두 명은 추천을 해주셨고요. 그래서 칼슨이 하는 거 보니까 어, Rogoff delivers a grandmaster performance, providing compelling insight into the history and future of dollar dominance 하면서 아, 그러니까 로고프가 정말 grandmaster 같은 책을 만들어냈다. 달러 지배의 뭐 역사와 미래에 대해서 아주 잘 서술했다. 하, 이렇게 마그누스 칼슨이 했고 카스파로프는 이 책을 진짜 읽은 것 같아요. Rogoff aptly, aptly demonstrated that American dollar dominance was neither inevitable nor guaranteed to continue 어쩌고 저쩌고. 한마디로 어, 로고프가 말하는 거는 이제 달러가 지금 세상을 지배하는 것이 필연이 아니었다. 그리고 이게 영원히 지속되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거를 아주 잘 설명했다. Uh, therefore it depends on America not abandoning responsibility that comes with their privileged position and getting its fiscal house in order. 그러니까 미국이 지금 굉장히 특혜를 누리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책임 있게 달러를 관리를 해야 되고, 네, 그리고 너무 적자를 많이 내면 안 된다. 이런 식으로 카스파로프가 추천사를 남겼고요. 물론 체스쟁이들한테만 어, 추천사를 받은 게 아니라 뭐 버낭키 전 연준 의장 또는 뭐 루비니 교수 이런 사람들한테도 추천사를 당연히 받았습니다. 여기 있어요. 아무튼 그건 그렇고 일단 이 세계에서 가장 스마트한 경제학자는 비트코인의 적입니다. 전통 경제학자들이 대부분 다 그렇죠. 유진 파마도 지난번에 어, 비트코인 가치는 빵이다라고 했죠. 노벨상 받으신 분이. 네, 그 많은 경제학자들이 비트코인을 적대시합니다. 로고프도 어, 예외는 아니거든요. 이천십육 년에 이분이 책을 쓰고 코인맨들한테 살인 위협까지 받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번 책에서도 비트코인을 많이 깠어요. 뭐 이런 말이 있지. 암호화폐가 합법적이고 정상 과세가 되는 거래에서 달러를 대체할 가능성은 사실상 없다라고도 했고요. 한마디로 달러 대신 우리가 비트코인을 화폐로 쓸 가능성은 별로 없다라는 거고요. 역사를 보면은 민간 화폐 혁신이 이루어지잖아. 그럼 결국은 국가가 그 기술을 훔쳐가지고 그냥 지가 써먹든지 아니면은 규제로 해가지고 기술을 찍어 누른다 이런 말도 했고요. 비트코인을 없앨 수는 없겠지만 거래를 매우 어렵게 만들 수는 있다라는 말도 했고, 향후 십에서 십오 년 동안에 의미 있는 암호화폐 규제가 생기지 않을까. 지금은 어, 코인 세력이 트럼프의 로비를 많이 하기 때문에 좀 잠잠할지 몰라도 결국은 전부 다 이제 규제를 받을 것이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자, 지금까지 좋은 얘기를 한 게 별로 없죠. 자, 그런데 로고프가 하는 말은 워렌 버핏도 비트코인의 가치가 영이라고 하는데 그거는 틀렸다라고 합니다. 암호화폐 가치는 절대로 영이 아니라라는 거죠. 여기서 로고프는 다른 경제학자와 좀 다릅니다. 역시 체스를 두는 사나이, 역시 스마트해. 자, 뭐라고 했냐면은 조금 전에 그 이 말을 했잖아요. 바로 이 말, 요 말, 요 말이 암호화폐가 합법적이고 정상 과세가 되는 거래에서 달러를 대체할 가능성은 사실상 없다라고 했는데 여기 좀 문장이 좀 이상하죠. 아니 그러면 그냥 암호화폐가 달러를 대체할 가능성이 없다라고 할 수도 있는데 여기 왜 굳이 합법적이고 정상 과세라는 말을 붙였을까?
그러니까 한마디로 암호화폐 킬러 앱이 무엇인가? 불법적이고 정상과세가 안 되는 거래에서는 암호화폐가 킬러 앱이라고 합니다. 그게 이제 지하, 비공식, 음성 경제라고 하고 영어로는 언더그라운드 이코노미라고 하는데 저는 이거를 지하 경제라고 하겠습니다. 경제학자들은 이 지하 경제를 생각을 별로 안 합니다. 왜냐하면은 되게 착한 사람들이고 어, 당연히 우린 세금을 내야지 하고, 네, 그리고 이 언더그라운드 이코노미의 규모를 잘 모르거든요. 그래서 대부분 경제학자들은 이거를 무시하는데 켄 로고프는 그렇지 않습니다. 켄 로고프, 로고프가 이런 거 저런 거 뒤져보고 논문 뒤져보고 했는데 선진국 경제 십칠 퍼센트 그리고 개도국 경제 삼십이 퍼센트가 바로 이렇게 합법적이지 않고 정상과세가 안 되는 거래라고 하네요. 예, 그리고 이 자금은 어떻게 이제 거래가 되는가? 보통 미국 백 달러 화폐로 거래가 가장 많이 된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미국 백 달러 화폐가 한 이조 달러짜리가 있어요. 백팔십사억 개 정도가 있다고 하는데 절반이 해외에서 어딘가 돌아다니고 있는데, 그러니까 한마디로 미국 연준은 얼마나 지폐를 찍어내는지는 알지만 얘네들이 어디 있는지는 전혀 모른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암호화폐가 바로 이, 이 시장, 그러니까 지하 경제 시장에서 경쟁을 할 수 있다면은 막대한 경제적 이익을 창출할 수 있다라고 하고요. 그리고 코인은 큰 장점이 있죠. 온라인으로 거래가 가능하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옛날에는 우리가 정치인들 뇌물을 매길 때 사과 박스를 막 들고 가가지고 만 원짜리를 채워가지고 어이 너 저거 차에다가 넣고 와 이렇게 천박하게 했잖아요. 근데 요즘은 그렇게 할 필요 없잖아. 어르신 뇌물 띠리 코인 이렇게 하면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편리하다 이거죠. 그래서 이 언더그라운드 이코노미가 지금은 백 달러 지폐로 주로 결제가 많이 되는데 이거를 완전히 바꿔버릴 수 있다 이런 얘기였습니다. 실제로 책에 나오는 어떤 연구 결과를 보면은 이제 뭐 그리스, 이태리, 스페인, 포르투갈 이런 데는 좀 언더그라운드 이코노미가 큰 편이고요. 이제 북유럽이나 독일이 상대적으로 적은 편이다 이렇게 나오는데, 근데 여기도 다 보면 십삼 퍼센트, 십 퍼센트 정도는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제가 독일에 좀 오래 살았잖아요. 이제 제가 알기로는 거기 이태리 식당들 이런 식으로 많이 이제 운영이 된대요. 이제 어떤 이제 그러니까 마리오 아저씨가 이제 독일에 가가지고 이태리 식당을 차려. 네, 그러면 이제 집에 전화하는 거야. 어이 루이지, 아폴로, 야 조카들 있지, 할 일 없지, 일로 와 일하자, 독일 와서 일하자 하면 이제 걔네들이 우르르 쪼쪼쪼 올 거 아니에요. 그러면 당연히 걔네들한테 현금을 줍니다. 세금 절대 안 내죠. 우리 직원, 아, 직원들. 어, 루이지, 어, 우리 그 법인세 내기 싫은데 어떻게 할까? 어 맞아, 우리 레오나르도 삼촌이 돌아가셨지. 아 그래, 그러면 우리 레오나르도 삼촌을 대표로 올리자 해가지고 이제 그 돌아가신 분을 대표로 만든 다음에 나중에 세금 추적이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이제 가게 올 거 아니야. 그럼 사람들이 어 우리 레오나르도 삼촌 지금 안 계시고요, 저는 일개 직원입니다, 우리 사장님 찾아가세요 할 거 아니에요. 근데 근데 못 찾지, 죽었으니까. 그래가지고 결국 또 세금을 안 내고, 그래도 문제가 생긴다 하면 그냥 거기를 폐업해버리고 이제 다른 죽은 사람 이제 아이디를 가져와가지고 새로 식당을 만들고 이렇게 많이 한대요. 세금을 안 내기 위해서.
근데 이태리에 독일에서 이 정도면은 이태리에서는 어느 정도로 하겠습니까? 음, 그렇죠. 아무튼 그렇대. 그래서 이 언더그라운드 이코노미가 되게 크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나마 이태리는 이제 선진국이잖아요. 근데 저기 막 아프리카라든지 중동이라든지 뭐 중남미 여기 좀 이제 후진국 이런 데는 이 언더그라운드 이코노미가 제가 보기에는 삼십이 퍼센트보다 더 클 겁니다. 제 생각에는 아마. 아무튼 이렇대요. 이게 근데 암호화폐 가치랑 뭔 상관이냐 할 수가 있는데 이제 본인이 직접 답변을 해요. 민간 암호화폐가 지하 경제 시장에서 경쟁할 수 있다면은 막대한 경제적 이익을 창출할 수 있다라고 다시 한번 말을 했고요. 한마디로 합법적 과세 거래에서는 큰 쓸모가 없다 하더라도 지하 경제 거래를 촉진할 수 있으면은 더 이상 비트코인 투기 자산으로 볼 수가 없다. 한마디로 가치가 있는 자산이다라는 거죠. 그리고 당연히 달러 사용이 자유롭지 않은 국가, 이런 나라 화폐 교환에도 굉장히 좋습니다. 러시아, 나이지리아, 가나, 아르헨티나 이런 데 있잖아요. 예를 들면은 러시아 사람이 어, 가나에 가가지고 뭘 산다고 쳐봐요. 그러면 내가 루블을 갖다 줄 수는 없으니까 이제 보통 달러를 갖다 줘야 되는데, 근데 러시아 사람들 달러를 접촉할 수가 없잖아요. 지금 스위프트가 막혀 있어가지고. 네, 그러니까 러시아인은 어디선가 비트코인을 바꿔가지고 그거를 이제 가나 사람한테 주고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실제로 이렇게 많이 합니다. 이제 그 개도국 거래, 그리고 달러가 자유롭지 않은 나라는 이런 식으로 거래를 많이 하죠. 이제 자기 나라 돈을 코인으로 바꾼 다음에 그거를 그 나라 사람한테 주고 이런 식으로 많이 한다라는 거죠. 은행 서비스가 차단되거나 국가가 그냥 은행 시스템에 개입해가지고 돈을 갈취할 수 있는 나라들도 은근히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빨리 내가 이 나라를 떠나야 돼. 아이고 또 내줬는데 아 올해 또 전쟁 나서 이런 젠장 해가지고 피하고 싶으면은 그 내 자산을 보존하고 싶으면 코인이 제일 좋겠죠. 그렇죠. 그래서 켄 로고프는 이런 질문을 던집니다. 비트코인이 백 달러 지폐를 어느 정도 대체할 수 있는가라고 질문을 던졌어요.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요 모든 걸 하기에 가장 좋은 자산이 그나마 백 달러 현금, 이제 이 지폐였거든요. 근데 비트코인이 그거보다 낫다는 거죠. 한마디로. 이제 이 사람도 비트코인은 적이지만 인정을 하는 겁니다. 오늘의 하이라이트는 세계에서 가장 스마트한 경제학자가 비트코인의 가치를 어느 정도 측정을 해줬습니다. 이제 뭐라 그랬냐면은 비트코인이 세계 지하 경제 거래의 십 퍼센트를 먹을 수 있다면 그게 연 이조 달러 정도의 규모라고 합니다. 왜냐면은 전 세계 지디피가 제가 알기로는 백조 달러 정도로 알고 있거든요. 이십 퍼센트가 언더그라운드, 이십조라고 하면은 그거의 십 퍼센트는 이조 달러가 되는 거죠. 지하 경제 거래를 촉진하는 데 사용하는 가치가 삼 퍼센트라고 한번 쳐봤습니다. 로고프가. 왜냐면은 이게 보수적인 수치래요. 신용카드 회사는 거래액이 이 퍼센트, 아메리칸 익스프레스는 삼 퍼센트를 떼먹는데, 그래서 보수적으로 이제 비트코인이 이 거래를 촉진하면은 이제 그것에서 한 삼 퍼센트 정도는 비트코인의 가치라고 볼 수 있지 않느냐, 뭐 이런 거예요. 그러면은 비트코인이 연 수익 가치가 육백억 달러인데 이거를 매년 영원히 먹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은 여기에다가 지금 PER 삼십육 정도를 적용하면은 현재 시가총액 이 점 이조 달러 정도가 나옵니다. 지금 지금 이 점 이조 달러가 비트코인 시가총액이거든요.
그래서 이 말도 해요. 각국 당국이 비트코인 거래를 쉽고 저렴하게 추적할 수 있으면 비트코인 가치는 박살날 것이다. 근데 당분간은 그럴 리가 절대 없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렇게 뭐 하마스가 바이낸스에서 뭐 돈 세탁하고 이런 거는 이런 건 잡아요. 왜냐면 이거는 테러 조직이기 때문에. 근데 책에도 예시가 나오는데 뭐 예를 들면 나이지리아 사람이 몇천 불을 탈세해가지고 어떤 핀란드 거래소에서 그 코인으로 바꾸고 그거를 뭐 이제 돈 세탁하고 아니면 딴 데 거래 썼다 하면 그거는 절대로 못 잡는다라는 겁니다. 물론 다 추적하면 잡을 수 있기는 한데 근데 그, 그 블록체인을 추적하는 게 아무래도 시간이 들고 에너지가 들고 돈이 들기 때문에 이 몇천 불 때문에 그거를 할 가능성은 전혀 없다라는 거죠. 이 정도 큰 거가 돼야지만 뭐 국제 협업이 이루어지고 하는데 한마디로 그냥 일개 개인들이 코인 가지고 좀 탈세도 좀 하고 이제 좀 이상한 거래 같은 거 하는 거 절대 못 잡는다 이런 겁니다. 강환국이 바통 터치를 좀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로고프 선생님 말씀이었고요. 근데 본인도 언급을 했지만 이제 본인은 비트코인의 거래 규모 그리고 수익 구조를 좀 보수적으로 측정한 것 같습니다. 일단 지하경제 규모가 이십 조에서 삼십 조 달러 정도 되는 것 같고 이거보다 더 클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 세계 경제가 성장하기 때문에 이게 매년 오에서 육 퍼센트 정도는 증가를 하겠죠. 왜냐하면은 어 세계 경제가 한 이, 삼 퍼센트씩 성장을 하고 인플레이션도 이, 삼 퍼센트 정도 이제 되잖아요, 이게. 그러니까 그 전체 세계 경제 규모는 인플레이션을 제외하면 오, 육 퍼센트 정도 성장을 하죠. 비트코인이 현금보다 장점이 상당히 많은데 왜 지하 경제 십 퍼센트만 먹겠냐라는 겁니다. 예를 들면 현금은 가만히 갖고 있으면 가치가 떨어지는데 비트코인은 오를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그래서 왜 지하 경제 십 퍼센트만 먹겠느냐라는 겁니다. 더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리고 촉진 가치가 삼 퍼센트는 보수적이라고 본인도 직접 인정을 했습니다. 켄 로고프는 합법적인 사용을 거의 무시하고 불법적인 사용만 봤는데도 불구하고 어마어마한 가치가 있다. 근데 미국 기관들이 막 사는 걸 보면은 합법 자산으로 가치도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걔네들 안 사겠지. 예, 그래서 적절 퍼를 한 십오에서 이십 정도로 해보고, 그러니까 제가 시나리오를 네 개 만들었어요. 지하경제 규모 이십오, 이십 조, 이십 조, 이십오 조, 삼십 조, 거기에 비트코인의 점유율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그리고 촉진 가치 삼 퍼센트, 사 퍼센트, 오 퍼센트, 육 퍼센트, 그리고 퍼를 십오, 십육, 십팔, 이십. 그러니까 가장 worst 시나리오에도 이제 비트코인의 가치가 일조 달러 정도로 나왔고요. 예, 그리고 그 정말 아주 낙관적인 시나리오로 가면은 십오조 달러까지도 어, 가능합니다. 물론 이게 주먹구구식이고 뇌피셜이라는 거 저도 인정을 하고요. 요 네 개 시나리오 안에 당연히 수천 개의 세부 시나리오를 만들 수가 있겠죠. 그죠? 네, 그러나 확실히 비트코인은 그냥 언더그라운드 이코노미만 봐도 가치가 상당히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합법 자산 가치를 아예 무시해도 지금 이 점 이조에서 더 오를 수 있는 근거는 충분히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비트코인 선비들이 반격이 나오겠죠. 왜냐하면은 선비들은 이제 돈을 엄청 벌고 싶은데 또 그거 해야 되거든요. 어, 험, 에이, 이, 이 강환국, 어, 우리 비트코인이 탈세 범죄적 거래가 메인이라는 것인가? 에템! 라고 할 거고요. 우리 코인이, 우리 코인이를 지금 비행 청소년, 조폭, 불안당, 마약쟁이 취급하는 것인가? 내 가슴이 아프다. 에헤, 난 고고하게 돈을 벌어야 되는데 하시는 분이 나오실 텐데 저는 로고프에 완전히 찬성하지는 않습니다. 자, 그런데 긍정적으로 봐야죠. 아니, 지하 경제 가치만 봐도 저 정도 이제 그 잠재력이 있는데 그 합법적 효용까지 따지면은 비트코인 잠재력이 얼마나 큰가 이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 여기서 언급이 많이 안 된 게 있는데 예를 들면 비미국과 무역거래 미래 화폐로 쓸 가능성도 있고요. 제가 보기에는 절대 영 퍼센트가 아니야. 네, 그리고 더 여기서 인기가 커질 수도 있는 거죠. 이제 비트코인 보급률이 늘어날 수도 있는 거고요. 그 플러스 알파를 전부 다 영이라고 가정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가격에서 더 오를 잠재력은 충분히 있습니다. 언더그라운드 이코노미, 지하 이코노미, 이게 잠재력이 굉장히 크거든요. 네, 그래서 합법적인 그 활용을 전부 다 무시한다 하더라도 비트코인은 충분한 가치가 있다라는 겁니다. 네, 요약. 비트코인 안 샀다고요? 뭐 하세요? 당신이 유튜브에서 보는 비트코인이 왜 가치가 있는가, 왜 오르는가, 그 내용도 저는 거의 다 맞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거 올리시는 분들이 착한 분들이잖아요. 그래가지고 뭐 지하 경제, 글로벌 지하 경제, 뭐 마약, 매춘, 탈세 어, 이런 거 잘 모르잖아요. 근데 이 지하 경제를 지배하는 절대자가 될 잠재력이 상당히 크다고 비트코인의 적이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켄 로고프 선생님이요. 네, 어쨌든 이유는 무엇이 되었든 내가 산 후에 오르면 되는 거잖아요. 그럼 내가 돈 버는 거니까 그게 제일 중요한 거잖아요. 그쵸? 네, 그래서 네, 결론적으로는 사는 게 좋은 것 같고요. 우리 그랜드마스터 로고프 선생, 네, 감사드립니다. 제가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아주 새로운 방면을 저한테 알려주셨어요. 로고프 선생 역시 가장 스마트한 경제학자. 짱! 잠깐, 아직 안 끝났습니다. 강환국 포트폴리오 챌린지라는 거를 할 거고요. 삼 주 정도 할 거고 무료이고 선착순입니다. 아직도 제 근처에 투자로 고통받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고요. 제가 뒤에 생각하죠. 아, my God. 일 번 자산 배분 좀 하면 편하게 돈 벌 텐데. 그리고 이 번 왜 꼭 고점에 사고 저점에 팔고 손 수익은 짧게 손실은 길게 투자를 하는 것일까? 이해가 잘 안 된다. 네, 그래서 이 챌린지는요. 그냥 제가 떠들고 당신은 듣는 강의가 아니고 그런 가치가 별로 없거든. 그래서 이 삼 주 무료 챌린지는 숙제, 테스트, 피드백 이런 거 다 있거든요. 삼 주 만에 평생 써먹을 수 있는 지식을 습득할 수 있습니다. 뭐 대충 이런 내용이고요. 고정 댓글 따라가 보시면은 링크도 있습니다. 네, 여러분 굉장히 유익하셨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싫어요 누르시면 제가 매우 싫어합니다. 감사합니다.